자, 오늘 판매 내놓을 제품은 썬더토이즈의 스파이더맨입니다. 어, 핫토이 스파이더맨 삼, 예, 레드 버전하고 동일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쉽게 얘기하자면 카피, 예, 카피판입니다. 자, 썬더토이즈 new release라고 적혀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이전에 나온 버전에 약간 다시 음, 보강된 제품이다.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. 새로 나온 제품입니다. 어제 주문을 해서 받았고요. 아, 어제 이제 받았어요. 그리고 어, 제품을 소개드리자면 특이점이 진동 센서가 있어서 이렇게 툭 쳤을 때, 예, 엘이디가 들어옵니다. 자, 엘이디가 들어오는데 핫토이에 비해서 뭐 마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. 뭐 이런 어떤 봉제선 자국이 있고요. 엘이디가, 엘이디가 들어왔을 때 그 틈새로, 예, 불빛이 좀 비치는 부분이 있고요. 이렇게 그러니까 뭐 정면에서 봤을 때는 크게 신경 쓰이지가 않는데 이제 세세하게 설명드리는 부분입니다. 부분입니다. 그 개봉을 했고 그리고 전시 안 했습니다. 이렇게 어, 설명을 그대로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. 자, 이렇게 핫토이하고는 좀 다른 점은 핫토이 레드 버전은 헤드가 연결되어 있지만 이렇게 이 부분을 또 빼서 어, unmask 헤드를 장착시킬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핫토이보다는 이 제품을 이제 요즘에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. 영화 속에 있는 장면을 에, 한번 디피를 하고 이제 묘사를 해보고 싶으신 이제 마음속에 요 썬더토이즈를 찾고 계신데요. 또 제품의 특징이 조명을 어둡게 했을 때 요 회사에서 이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인데요. 이 거미줄이, 예, 거미줄이 어떤 좀 특이점이 이렇게 빛을 내고 있다라는 점이, 예, 있습니다. 제가 뭐 형광인가 뭔가 확인해 봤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예, 일단은 좀 조명에 의해서 이 거미줄이, 예, 특이하게, 예, 좀 고급스럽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, 예, 그 점이 장점인 것 같고요. 자, 구성품은 이렇게 손 루즈, 예, 네 개 있고요. 네, 한 쌍 한 쌍씩입니다. 한 쌍 한 쌍. 여기도 한 쌍, 한 쌍 이렇게. 그 다음에 뒤에 베이스 있습니다. 베이스 있고 거미줄 루즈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저는 디럭스 버전을 구매했는데 일단은 요 스파이더맨만, 예, 판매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개봉하고 요렇게 지금 꺼내서 보여드린 게 전부입니다. 예, 새 제품입니다. 감사합니다.